열정과 감동이 살아 숨쉬는 무대의 중심, 트롯스타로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 심장을 두드리는 소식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과연 누가 가장 뜨거운 무대를 장악할 것인가? 가장 많은 공연으로 전국을 뒤흔든 트로트 가수 탑 오, 박지현, 정동원, 이찬원, 영탁, 그리고 임영웅까지 이름만 들어도 기대감이 폭발하는 라인업입니다. 치열한 경쟁과 놀라운 기록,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까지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끝까지 확인해 보시죠. 무대에 불이 꺼진 순간 관객석에는 숨 막히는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다음 순간 폭발하듯 터져나온 환호성. 이천이십육 년 일월, 대한민국 트로트판은 다시 한번 거대한 지각변동을 맞이했다. 단순한 공연 일정 공개가 아니었다. 이것은 전쟁에 가까운 투어 경쟁, 그리고 기록과 기록이 충돌하는 충격적인 서사의 시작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소문이 돌고 있었다. 이번 일월은 다르다. 이 정도로 빡빡한 투어는 처음이다. 그리고 그 예감은 정확히 적중했다. 박지현, 정동원, 이찬원, 영탁, 임영웅, 이 다섯 명의 이름이 동시에 언급되는 순간 팬덤은 둘로 나뉘었고 예매 사이트는 연속으로 마비되었다. 폭풍 전야, 투어 발표 전이 긴장. 투어 일정이 공개되기 전날 밤, 각 소속사의 에스엔에스는 의미심장한 이미지 한 장씩만 남겼다. 마이크, 텅 빈 무대, 혹은 조명 아래의 실루엣. 아무 설명도 없었지만 팬들은 직감했다. 이건 큰 게 온다. 그리고 다음날 오전 열 시, 동시에 터진 투어 일정 발표는 그야말로 충격이었다. 다섯 명 모두 일월 한 달 내내 전국을 돌며 일부는 해외 일정까지 포함된 초강행군을 선택한 것이다. 고압주의 박지현, 무서운 상승세의 폭주. 가장 먼저 업계를 놀라게 한 이름은 박지현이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기대주로 불리던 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단독 투어로 최다 공연 횟수를 기록하며 판을 뒤집었다. 하루 이틀 간격으로 이어지는 무대, 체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흔들림이 없었다.
오히려 더 거칠고 더 절절해졌다. 관객들은 말했다. 이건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폭발이다. 정동원 소년에서 제왕으로. 정동원의 일월 투어는 하나의 서사였다. 국민 손자라는 수식어를 벗어던지고 완성형 아티스트로 올라서는 과정이 그대로 무대 위에 펼쳐졌다. 특히 중반부 공연에서 눈물을 흘리며 노래를 이어가던 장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순식간에 퍼졌다. 그날 이후 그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성장 드라마의 결말부로 불리기 시작했다. 이찬원 안정감 속의 치명적인 반전. 이찬원의 투어는 겉보기엔 가장 안정적이었다. 그러나 바로 그 점이 가장 무서웠다. 한치의 흔들림 없는 라이브, 세대를 가리지 않는 선곡, 그리고 공연 후반부에 터지는 예상치 못한 파워풀한 무대. 관객들은 마지막 곡이 끝난 뒤에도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다. 끝난 게 아니라 아직 여운이 남아있다 는 평가가 줄을 이었다. 영탁 흥의 폭격. 현장을 집어삼키다. 영탁의 공연장은 시작부터 끝까지 전쟁터였다. 떼창, 박수, 환호가 쉼없이 이어졌고 관객은 더 이상 관객이 아니었다. 모두가 무대의 일부가 되었다. 일월 중 가장 빠르게 매진을 기록한 공연 역시 영탁이었다. 그의 투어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집단적 해방감 그 자체였다. 임영웅 기록이 전설이 되는 순간, 그리고 마지막, 임영웅. 그는 경쟁의 바깥에 있었다. 공연 횟수, 관객 수, 매출, 모든 수치가 이미 비교 불가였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숫자가 아니었다. 무대에 오르는 순간 공연장은 숨을 멈췄다. 한 소절, 한 호흡마다 관객의 감정이 따라 움직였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그의 투어는 공연이 아니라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그 이후 트로트판은 어떻게 바뀌었나? 이 다섯 명이 일월 투어가 끝난 뒤 업계의 기준은 완전히 달라졌다. 이제 투어는 이렇게 해야 한다 는 새로운 잣대가 생겼고 팬들은 더 높은 완성도를 요구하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단순한 한 달이 아니었다. 트로트의 다음 십 년을 결정지은 분기점이었다.
숨 막히는 경쟁, 감정을 찢어놓는 무대, 그리고 전설의 탄생. 이 모든 것이 단 한 달에 벌어졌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도 그 여운 속에 서 있다. 팬덤의 충돌, 숫자로 증명된 진짜 승자. 공연이 끝나자마자 각종 데이터가 공개됐다. 총 공연 횟수, 누적 관객 수, 평균 객석 점유율, 실시간 검색어 점령 시간까지. 숫자는 냉정했고 결과는 잔혹할 만큼 선명했다. 박지현은 공연 횟수에서 압도적인 일 위, 정동원은 이십 대 이하 관객 비율 최고 기록, 이찬원은 전 세대 평균 만족도 일 위, 영탁은 가장 빠른 전석 매진, 그리고 임영웅은 모든 지표에서 비교 불가라는 평가를 받았다. 이 결과가 공개되는 순간 커뮤니티는 들끓었다. 누가 진짜 탑인가? 이건 취향의 문제가 아니다. 기록이다. 하루 종일 이어진 논쟁 속에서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해졌다. 트로트는 더 이상 느린 음악이 아니었다. 이후를 바꾼 한 달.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후 트로트 투어의 기준은 완전히 바뀌었다. 무대 규모는 커졌고 라이브 밴드는 기본이 되었으며 스토리텔링 없는 공연은 더 이상 주목받지 못했다. 무엇보다 관객은 더 이상 듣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견디고 함께 폭발하는 동반자가 되었다. 업계 관계자는 말했다. 이 다섯 명이 한 달 안에 보여준 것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다. 판 자체를 다시 짰다. 전설은 기록으로, 기록은 기억으로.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때 기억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하루가 다르게 매진 소식이 터지고 무대 영상 하나에 밤새 댓글이 쌓이던 그 시기. 트로트가 가장 뜨겁게 타올랐던 순간 말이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하나다. 이 다섯 명의 이름, 박지현, 정동원, 이찬원, 영탁, 임영웅, 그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을 지나간 시간이 아닌 살아있는 전설로 만들어버렸다.